여기는 이태리 남부의 아말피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었습니다. 이 해안 지역은 아름다운 마을들과 깎아지른 듯한 절벽, 그리고 수정처럼 맑은 지중해의 자연경관이 어우러져 있습니다. 해안의 숲과 정원에는 재배종과 야생종이 조화를 이루고 있으며 산림지역에는 우산소나무, 털참나무, 코르크참나무 등 상록성 참나무가 우점하며 향나무와 월계수도 서식합니다. 절벽과 바위경 사면에는 바다라벤더, 털바위장미, 케이퍼가 자생합니다. 계단식 정원에는 장미, 수국, 제라늄, 도금양, 베고니아, 그리고 이태리 종꽃나무, 바다라벤더와 같은 이 지역 특산식물도 재배됩니다. 유실수로는 이 지역의 특산인 아말피레몬과 올리브나무, 포도, 무화과, 캐롭나무 등이 있습니다. 약용 및 향료 식물로는 금잔화, 알로에, 스피어민트 등이 있습니다. 아말피는 생각보다 다양한 식물들이 자생하고 있습니다.